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ello and hi everyone. This is Bonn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와 중국어 표현을 함께 배우는 하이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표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선생님 그런데요.
네.
요즘 제가 하이친을 계속 하다 보면 말이죠.
네.
가끔 선생님은 정말 영어를 너무 잘 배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요즘에 중국어를 좀 못 배우고 있다는 생각이 요즘 잠깐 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왜요? 선생님들 일취월장하고 계신데 이디얼도 잘하고 한 이것도 되게 잘하시잖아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이게 가끔씩 제가 중국 사람을 만나서 중국어로 이야기하고 싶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단어만 뱅뱅 돈다니까요.
네.
입으로 잘, 이 문장이 안 나오고.
아, <laughs> 네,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누구나 다 그래요. 저도 그런걸요. 외국어는 아마 평생 공부해도 어려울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마셔야죠. 자, 오늘 이 표현 바로 배워보겠습니다.
아.
조급해하지 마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别着急라고 합니다.
예, 그렇군요. 영어로는 이게 take it easy, take your time이라고 하는 말인데 중국어는 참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이게 말 그대로인 표현, 예를 들어서 뭐 no, 조급 뭐 이런 느낌이 전 들리거든요.
맞아요. No 조급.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중국어는 참 직관적이고 솔직한 언어 같아요.
<laughs> 네, 그게 바로 중국어의 매력이랍니다.
음.
别란 단어는요, 뭐뭐 하지 마라 란 뜻이 있어요. 아래에서 위로 발음하시고, 着急는 조급해하다 란 뜻으로 모두 역시 아래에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한번 해보실까요? 别着急.
别着急. 세 글자 모두 의미 똑같아서 전 좋은데요?
네.
别着急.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급해하지 마라는 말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를 침착하다라는 말인 patient라는 말을 쓸 수 있는데 이 반대어가 impatient거든요. 그래서 don't be so impatient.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아, don't be so impatient. 이렇게 발음하는 거 맞나요?
네, 아주 정확하셨어요.
네.
또 뿐만 아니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patient를 이용해서 be patient도 같은 말이에요. 침착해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Don't push things too fast도 되겠어요. 이게 push가 밀다고요. things가 상황을 too fast, 너무 빠르게 라는 말인데 상황을 너무 빠르게 하지 마. 그냥 침착해 라는 뜻이 되겠네요.
네, 참 다양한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외워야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을 모두 배워봤습니다. 조급해하지 마 라는 표현 따라해 보시죠. 别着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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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요?
네. Don't be so impatient.
Don't be so impatient.
Don't be so impatient.
Don't be so impatient.
또는요. Be patient.
Be patient.
네. Don't push things too fast.
Don't push things too fast.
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시간 있니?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오, 이거 데이트 신청하기 전에 꺼낼 수 있는 말인데요.
그렇죠?
네.
네, 여러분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Bye bye.
别着急。
Don't be so impatient.